유대교 전통에 따르면 회당이 평소에는 주로 토라의 교육을 위해 이용되었지만 안식일에는 기도와 축복, 토라와 예언서의 낭독, 이와 관련된 설교로 구성된 예배가 드려졌습니다. 회당장이나 유대교 지도자들은 참가한 유대인 가운데 적합한 사람이면 누구에게나 성서를 봉독하고 설교를 하도록 요청할 수 있었습니다. 아마도 이런 관습에 따라 예수님도 설교 요청을 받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에 놀랐다고 합니다. 무엇을 가르치셨는지 그 내용을 마가는 전승하고 있지 않고 다만 예수님이 율법학자들과는 달리 권위 있게 가르치셨기 때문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사람들이 놀랐다 합니다. 헬라어를 보니까 이 놀랐다라는 말이 아우서시게라텐 그랬어요. 자기 바깥으로 자아가 튀어나가다. 속된 말로 하면 뚜껑이 열린 거죠. 열린 거예요. 충격적인 놀라움에 자기 자신을 잃을 정도로 충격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율법학자들과 달리 권위 있게 가르치셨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권위, 그것을 의미하는 헬라어 엑수시안이라는 단어는 행동하고 결정할 수 있는 자유와 권리를 가진, 행동할 수 있는 능력, 힘을 가지고 있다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우리말 권위도 사전을 살펴보니까 특별한 능력, 자격, 지위 따위로 남을 복종시키는 힘, 또는 어떤 분야에서 남이 떠받들 만한 뛰어난 지식과 기술 또는 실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흥미로운 것은 권위가 저울추권, 위엄위 두 단어로 구성되어 있어 남을 복종시킬 수 있는 힘이 상대를 두렵게 함으로써 야기되는 권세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권위는 경중과 대소를 판별하는 능력 혹은 공정함과 정의와 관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권위가 늘 힘과 관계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흔히 권위 있는 사람이란 권력이나 돈을 가진 사람, 군사력이나 물리적 힘을 가진 사람, 때로는 전문적 지식과 역량을 갖춘 학자, 뭐 이렇게 이해하지요.
만약에 이런 시각에서 권위 혹은 권위 있는 사람을 평가한다면 예수님은 진실로 권위가 없는 사람이었죠. 예수님은 아무런 권위도 갖춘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권력도 돈도 군사력은 물론 물리적 힘도 없었고 남이 인정할 만한 율법학자로서의 학위와 경력도 갖추고 있었던 인물이 아닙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그의 가르침에 뚜껑이 열릴 정도로 놀랐단 말일까요? 마가는 예수께서 악한 귀신을 꾸짖고 악한 귀신을 침묵시키고 악한 귀신을 쫓아내셔서 악한 귀신 들린 사람을 치유하신 이야기를 전승함으로써 예수님의 권위는 죽기와 치유에 근거하는 것임을 암시합니다. 예수님은 이 일을 그의 공적 생애가 시작된 가버나움에서 행하셨습니다. 여러분, 한 인간이 자신의 공적인 삶을 어떤 형식으로 어디에서 선언하느냐는 그의 의도와 그리고 숨은 의미를 가지고 있죠. 만약에 다음에 뭐 시장 나온다는 사람이나 대권에 도전하는 사람이 내가 이번에 대권에 도전하겠다는 것을 어디 콩나물 국밥집, 국밥집에 앉아가지고 선언하면은 그 좀 품위가 없어 보이겠죠. 그가 그 선언을 어떤 순간에 어떤 장소에서 어떻게 선언하느냐가 그의 판단, 그의 정치적 행위의 모든 상징성을 띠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예수께서 그 수많은 도시와 예루살렘을 두고 굳이 갈릴리의 서북쪽 사 킬로미터 떨어진 가버나움이라는 해안 도시, 어부들의 도시에서 자신의 공생애를 시작한 숨은 뜻, 그리고 하필이면 귀신 들린 사람을 치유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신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이 이야기의 비밀은 가버나움에 달려 있습니다. 서북해안 호숫가 사 킬로미터 떨어진 도시, 헤롯 안티파스의 통치 영역, 예수님과 갈릴리 지역 활동의 근거지, 제자 베드로의 집이 있었던 곳, 동서교통의 요충지, 인구가 집중되어 있었고 어업이 번창한 지역, 그리고 식민지 종주국이었던 로마 제국의 군대가 주둔해 있었던 곳. 남쪽에, 남쪽은 헬레니즘의 강한 영향을 받은 반면에 가버나움은 유대인들이 거주하는 강한 유대교적 전통을 가진 지역.
그러나 이교 문화가 유입됨으로써 매우 타락한 도시였기 때문에 누가는 가버나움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고라신과 벳새다와 함께 회개하지 않은 도시의 전형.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까지 치솟을 셈이냐? 지옥에까지 떨어질 것이다. 주님의 말씀과 함께 폐허가 된 저주받은 도시. 어쨌든 흥미로운 것은 예수께서 자신의 공생애 출발을 그 어떤 도시가 아니라 바로 이곳 갈릴리 지역의 근거지였던 가버나움에서 행하신 까닭이 어디에 있었을까요? 마가는 귀신 축출과 치유, 치유를 하나님 나라에 관한 새로운 가르침의 권위 있는 증명으로 삼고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악한 영이라고 번역된 이 영은 여러분이 성경을 아래로 내려가면 헬라어로는 본래 더러운 영이라고 번역될 수 있음, 이렇게 각주가 붙어 있습니다. 마가는 더러운 영 혹은 귀신이라는 단어를 즐겨 사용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메시아적 임재의 가장 구체적인 표징으로 악한 영의 축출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가는 더럽다는 말로 마귀가 사람들을 병들게 하고 돼지우리 속에서 뒹구는 그런 외적인 더러움으로 표현한 것이 아니라 제의적인 상징, 곧 예배와 하나님과의 사귐을 방해하는 악한 세력을 악한 영, 더러운 영, 다시 말해 하나님과의 사귐, 곧 회개를 방해하는 악한 세력을 더러운 영이라고 했던 것이죠. 마가는 귀신들에 대한 예수님의 승리에서 관철되는 하나님의 통치가 바로 동토오는 데서 예수님의 가르침의 새로운 권위를 인식한 것입니다. 귀신들을 꾸짖고 귀신들을 없앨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분, 악한 귀신들조차 복종하게 하는 능력, 거기에 예수님의 권위가 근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고 했던 것입니다. 말로 율법을 해석하는 일에 종사한 율법학자들의 권위와 말로 귀신을 쫓아내는 예수님의 권위는 전적으로 그리고 질적으로도 다른 것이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는 주로 바리새파 사람들이 율법학자들의 그룹에 속해 있었습니다. 그들은 세 가지 과제를 가지고 있었는데 토라의 규정을 이론적으로 학생들에게 가르치고 발전시켜야 했을 뿐만 아니라 배심원으로서 법정에서 판결을 내리는 재판관의 역할도 했습니다. 그들은 유대 백성의 훌륭한 교사였을 뿐만 아니라 종교적, 정치적 영향력도 아주 큰 집단이었죠. 그런데 복음서에 나오는 예수님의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에 대한 비난을 종합해 보면 이렇습니다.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않으며 지기 힘든 무거운 짐을 묶어서 남의 어깨에 지우긴 하지만 자기들은 그 짐을 나르는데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고 모든 일을 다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고 잔치에서는 윗자리에, 회당에서는 높은 자리에 앉기를 즐겨하고 선생님이라고 불리는 것을 좋아하고 하늘나라 문을 닫아 자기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사람들. 개종자 한 사람을 만들려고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하나가 생기면 그를 배나 더 못된 지옥의 자식으로 만들고 박하와 회향과 근채 십일조는 드리면서 정의와 자비와 신의와 같은 율법의 더 중요한 요소들은 버려 하루살이는 걸러내면서 낙타는 삼키는 위선자. 그렇다면 진정한 권위 있는 사람은 예수님의 이 바리새파 율법학자들에 대한 지적을 다 뒤집으면 우리는 무엇이 진정한 권위인지를 깨닫게 되겠죠. 예수님의 가르침이 율법학자들과 달리 새롭고 권위가 있었던 것은 예수님께서 율법학자들보다 더 엄격하게 율법을 스스로 지켰기 때문이 아니라 율법의 근본 정신에 비춰서 율법을 해석했기 때문입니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생긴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생긴 것이 아니다는 말씀은 율법에 대한 예수님의 태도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 율법학자들보다 권위가 있었던 또 다른 근거, 그것은 권위 있는 행위가 그의 말씀에 수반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악한 귀신들을 제압함으로써 하나님의 통치가 도래한 것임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잘 알고 있는 말, 천팔백사십오 년 칼 막스가 포이어바하에 대한 열한 번째 테제에서 말했다죠. 철학자들은 세계를 다양하게 해석만 했으나 중요한 것은 세계를 변혁하는 것이다.
세계의 변혁이 아니라 세계에 대한 여러 가지 해석에서 자신의 소임을 찾는 지식인의 전형, 생텍쥐페리는 그의 어린 왕자에서 세계를 기록하는 자와 지리학자를 통하여 보여주었죠. 그의 어린 왕자를 심층 심리학적으로 분석한 독일의 가톨릭 신학자 드레버만은 이렇게 세계를 기록하는 자 그리고 지리학자를 상아탑 속의 학자, 탁상 공론과 근엄한 예복 착용자라고 했습니다. 이들에겐 논리의 지평과 실존의 지평, 학문의 중요성과 지식의 정확성이 정확하게 분열되어 있다고 지적하면서 이들은 언제나 학자적인 거리를 유지하면서 판단의 기준만을 맞는 쪽을 스스로 선택하든지 혹은 요청받는지 한다. 체험을 다른 사람이 체험한 것에 대한 보고에서 지식을 얻는 것으로 격하시키는 그들은 기생적인 대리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다. 드레버만은 지식인들이야말로 실존적 참여 없는 대리 인생을 사는 지리학자로 전락한 위험이 있다는 것을 지적한 것이죠. 물론 세계 해석은 지적 활동의 매우 중요한 과제 중의 하나입니다. 그러나 그 해석자의 삶이 그 해석에 뒤따르지 않는다면 그것은 자칫 모든 학문을 자, 자기 정당화의 도구로 악용하거나 타인을 공격하기 위한 왜곡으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당시의 율법학자들도 오늘 우리 시대의 학문 자체를 위한 학문을 하는 신학자나 객관성과 전문성의 가면 뒤에 숨어서 학문을 한다면서 자신이 뿌리내리고 있는 현실 세계는 무관심하고 학문을 자기 자신의 개인적 욕망 충족의 도구로 삼는 학자들과 비슷하지 않을까요? 드레버만은 이런 학자들을 몰정신적 정신인이라고 규정했습니다. 하나님과의 대결 없이 하나님을 말하고 절망 없이 희망을, 죽음 없이 생명을 말하는 율법 학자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랬을까요? 그들은 회당 주변에 어쩌면 수없이 있었을 악한 귀신, 더러운 귀신에 들린 사람들을 애써 보지 않았거나 보았어도 아무런 도움도 주지 못했던 것이 아닐까요? 하나님의 백성이 도대체 어떤 악한 귀신에 사로잡혀 있는지, 왜 그들이 더러운 영에 사로잡혀 있는지 관심조차 기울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귀신 들려서 회당 안에 앉아 있었던 그 사람이 왜 어떤 귀신에 잡혔는지 묻지 않습니다.
로마 군대에 잡혀가서 심한 고문을 당해서 그랬는지, 아니면 남에게 모를 수 없는 어릴 적부터 받은 깊은 내면의 상처 때문에 그랬는지, 아니면은 견디기 어려운 삶의 고통 때문에 그랬는지, 아니면 어려서부터 간질병을 앓았는지, 누구도 그가 왜 어떤 귀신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묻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 보셨던 것이죠. 로마 제국 군대 주둔지, 화려하고 부유했던 항구 도시, 모든 각종 이교 문화가 혼합되어 있었던 가버나움에서 왜 사람들이 악하고 더러운 귀신에 사로잡혀 고통을 받는지 그들은 보지도 묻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더 심각한 것은 바로 이 율법학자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왜곡하는 행위였습니다. 성서는 그런 행태를 거짓 예언자들에게서 보았죠. 하나님께서 말하지, 말하라고 하지 않은 것을 지 마음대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하는 예언자, 악한 것을 선하다고 하고 선한 것을 악하다고 하는 자들, 어둠을 빛이라고 하고 빛을 어둠이라고, 쓴 것을 달다고 하고 단 것을 쓰다고 하는 자들, 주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고 주님을 섬긴다고 말하지만 말하는 것과 사는 것이 다른 자들, 자기 입속만 채우고 사기를 쳐서 재산을 모으면서 백성을 속이는 자들, 입에 먹을 것을 물려주면 평화를 외치다가도 먹을 것을 주지 않으면 전쟁이 다가온다고 백성을 협박하는 예언자들, 양의 탈을 쓰고 오지만 속은 굶주린 이리 같은 이들이 바로 말씀을 왜곡하는 율법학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 이들 율법학자들과 달리 권위 있는 새로운 가르치심이었던 까닭, 그것은 예수께서 가르치시고 선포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악한 영을 축출하고 더러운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을 치유하는 능력으로 가시화되었기 때문입니다. 한국 사회. 오늘 우리 한국 사회는 오랫동안 가부장적 질서와 도덕의 지배를 받았지요. 그러나 일제의 식민 지배와 한국전쟁 그리고 압축적 근대화의 과정에서 우리 사회 도덕에 기반한 모든 권위는 무너졌습니다. 물질적 진보에 대한 끊임없는 관심이 개발 독재를 가능하게 했고, 모든 가치의 정점에 오직 돈이 놓이면서부터 한 사람의 인격과 그의 자발적인 존경에 기반한 권위도 찾아보기 어려운 현실이 되었습니다. 아니, 권력과 돈의 소유가 곧 권위와 동일한 것으로 여겨지는 세상이 되었죠. 그러니 빈수레는 요란한 법이라고, 잘 익은 벼가 오히려 고개를 숙이는 법이라고 아무리 말해도 멋지게 치장만 하면 빈수레도 권위 있게 보이게 되는 세상이 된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죽이고 자식이 부모를 죽이는 일, 평생을 동고동락하면서 자녀를 키우고 함께 삶을 나누었던, 그러나 등 한 번 돌리면 남보다 더 멀고 혐오스러운 관계로 전락하는 부부관계, 학생이 아무리 잘못해도 꾸짖지도 못하는 교사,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하고 목사를 먹사로 여기는 사회, 사회적으로 합의된 공권력, 권위도 제 기능을 다하지 못해 한없이 무시당하는 현실, 억압적 권위주의도 문제지만 모든 권위가 해체되고 무너지는 것도 오늘 우리 한국 사회의 문제 아닙니까? 게다가 양극화되는 사회적 갈등을 권위를 가지고 중재할 수 있는 사회 지도층이나 중간 집단의 부재도 심각한 문제이죠. 우리는 확실하게 권위의 상실 혹은 권위의 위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권위가 무너지는 세상에서 진정한 권위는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에서 드러난 권위는 명백하게 권력과 권위주의의 그 대척점에 있습니다. 당시 율법학자들은 율법 해석에 대한 권력을 독점하고 있었고, 백성의 삶을 규제할 수 있는 권위주의적인 모든 제도들, 예를 들면 안식일 규정 등으로 백성의 일상생활을 철저하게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생긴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생긴 것이 아니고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라고 선언하셨고, 안식일에 병자들을 고치시고 배고픈 백성을 먹이심으로써 백성을 억압하는 모든 권위주의적 제도들을 파기하셨습니다. 결과는 십자가의 죽음이었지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일으켜 세우심으로써 악한 영이 그 무엇으로도 파괴할 수 없는 진정한 권위를 그의 아들에게 부여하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룩한 분, 그분이 악한 귀신을 쫓아내시는 곳, 그곳에서 진정한 권위가 드러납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이 품위 있게 살면서 마음에 헛갈림이 없고 오직 주님만을 섬길 때 교회의 가르침도 권위가 있는 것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는 것처럼 진정한 권위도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습니다. 자기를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 악한 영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 악한 영을 쫓아내는 능력 말입니다. 우리 시대의 악한 영은 무엇일까요? 다양한 형태로 인간의 생명과 자연을 파괴하는 악한 영, 한마디로 말하면 탐욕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우리의 삶 안에서, 우리 사회 안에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던 이 세상에서 탐욕의 악한 영을 꾸짖고 악한 영의 입을 막아 쫓아내고 더러운 영에 시달리는 사람들을 치유할 때 비로소 교회의 가르침은 권위 있는 새로운 가르침이 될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우리의 삶을 파괴하는 더러운 영, 우리 시대의 어두운 세계의 지배자들과 권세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쫓아낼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진리의 허리띠, 정의의 가슴막이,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주시옵소서. 늘 깨어서 끝까지 참으면서 간구하게 하시고 담대하게 평화의 복음 세상에 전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